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주제는 상당히 길기 때문에 여러 파트로 나눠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아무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네. 자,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어, 쓰레기 소각장 생태계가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 환경 조사를 은폐하고 아예 통계를 왜곡하는 이제 판구까지 가게 되었고, 심지어 최재형 장관대에서는 아예 소각장이 유행하게 되는 이제 그런 사건까지 가, 가, 가게 되죠. 그리고 어, 김명자 장관이 환경 빅딜과 시설 광역화라는 논리로 이제 소각장을 도시 전역에다가 근처에다가 건설하게, 건설하려고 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게 실현이 되었고요. 예, 또한 이 두 명의 장관은 서로 협력하면서 어, 우리나라 쓰레기 생태계에서 상당히 큰 영향을 많이, 많이 끼쳤죠. 아주 부정적으로요. 자, 그래서 어, 지금의 사제협의체가 주장하고 있는 발생지 처리 원칙과 대체 매립지, 사제협의체, 직민의 금지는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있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끊임없이 과잉적으로 건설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결과 폐단이 바로 이천 년대부터 어, 나오게 되어져. 네. 이, 자, 이런 식으로요. 음. 자, 또 다른 한편에서는 민간 기업들이 쉽게 이득을 보기 위해서 그런 안전조사를 확실히 않은 채 판판 판매했다가 바로 가습기 살균제 사태라는 비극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리고 이렇게 사태 일지까지도 나오게 되었죠. 자, 자, 그리고 두 번째 장에서는 이제, 어, 구십 년대부터 그 부각된 인구 문제가 바로 정재계를 장악한 고려대 세력의 인구 숙명이었을까라는 점입니다. 네, 자, 우선 그 우리나라에서 의외로 고려대 세력들이 건국 과정에서부터 그리고 고도 성장에 이르기까지 어, 의외로 많은 기여를 많이 했었습니다. 심지어 고려, 고려대에서 많은 나온 사람들이 주로 정재계의 핵심으로 자리 잡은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그리고 심지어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도까지 어, 많이 친인척들까지 다 개입해, 개입했었고요. 자, 그러면서도 어, 이때부터 구십 년대부터 우리나라에서도 점차 고령화 문제, 그리고 인구 과잉 문제, 그리고 지역 편파 문제가 논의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게 공론화가 되어버려가지고 심각한 사회적 문제가 되어버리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급격한 고령화와 인구 차, 격차가 과연 우리나라한테 가장 조, 좋은 것인가? 이, 이, 이게 한번, 한번 통계로 분석하면은 아주 안 좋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게 문제점을, 문제점으로 나오게 된다면은 중장년층의 노후화 산업을 전체적으로 지탱할 수 없고, 그리고 구인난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그리고 또한 노인 복지를 포기, 포기하고 은퇴 없는 노동으로 삶의 질이 저하되는 사태, 사, 사건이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되죠. 자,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서서 이러한 문제가 계속 발생하고 있고, 또한 이 인간을 대체하여서 잉여, 문, 잉여 인간을 양정화할 로봇과 인공지능이 주로 팔십 년대 후반부터 공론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래서 대표적 기사를 캡처해서 보여드리자면 그리고 또한 우리나라에서도 시위와 파업 횟수가 굉장히 극심했었습니다. 예. 또한, 또한 실업 비용 문제도 또한 공론화되기 시작했죠. 자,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로봇과 인공, 인공지능을 대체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실업률과 그리고 경제적인 파업과 시위 때문에 국가 문제, 국가의 그 치안이라든지 산업 생태계가 위협을 받게 되는 파업 그리고 시위가 발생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전쟁이라든지 아니면 출산율을 감소시켜서 잉여 인구를 없애버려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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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고, 그리고 그나마 시장 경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소비자라도 어떻게든 가진 자원과 공간 내에서도 순환적으로 해야 될 그런 생태계를 구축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자, 그래서 이, 이때부터 딱 맞게 우리나라에서 그런 유공자 예우 문제가 공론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그러면서도 어, 특히 정보기관에서 나온 사람들이 갑자기 보훈처를 맡아가지고 어, 특히 각종 다양한 이제 유공자 예우라든지 그런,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깊숙이 개발을 하기 시작했죠. 특히 이 두 명은 어, 상당히 그런 국, 국내 정치라든지 그리고 해외 정치 외교에서도 큰 공헌을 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 두 사람이 다 많이 개입을 했었죠. 자, 또한 이게 만약에 어, 대리전이 발생했었다면은 아마 이런 식으로 배급제라든지 그 지원금으로 공급이 되었을 거라고 보, 보고 있습니다. 또한 어, 우리나라에서 구십육 년부터 시작된 인구 자재 향상 정책기와 저출산 고령사회 정책기의 다른 목적으로 저는 보-, 분석하자면 저는 이, 이런 식으로 저는 염두하지 않았을까 생각 드네요. 자, 아무튼 첫 번째 파트가 여기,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